응암동 본당 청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난 주간도 옷 따뜻하게 잘 입고 건강하게 잘 보내셨나요?
네.
좋습니다. <laughs>
아, 예, 좋습니다. 오랜만에 듣네요, 신부님.
그러니까요.
네. 신부님, 오늘은 이제 저희가 그것이 알고 싶다.
네. 그것이 알고 싶다?
예, 3부작.
3부작.
마지막 회.
벌써 마지막이에요?
네, 마지막 회예요.
그렇구나. 네.
마지막 회에 이병호 세바스티아노 신부님 편의 마지막 회이자 동시에 청년 영상의 마지막 회예요.
아, 그렇군요.
네, 저희가 벌써 그렇게 됐습니다.
벌써 이렇게 됐군요.
30회를 향해 달려가면서 이제 마무리 지어야 될 때가 됐어요.
그러네요. 맞아, 맞아.
그래서 그 우정의 미를 잘 거두기 위해서 오늘 특별 영상 잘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네.
네.
이제 마지막 질문이에요, 신부님.
네. 어떤 질문일까요?
이제 서품 받으셨고, 창호동 본당에 이어서 응암동까지 오셨죠?
받았어요. 맞아, 맞아.
올해가 그러니까 5년째 되는 해예요.
아, 그렇군요.
그렇죠.
그러네요. 그러네요.
5년째. 올해 지나고 나면 이제 벌써 5주년 되는 그런 해인데요.
네. 그러네요.
신부님 이제 5주년 맞으시면서 나름대로 5년차, 예, 5년차 되는 건데, 5년차 보내시면서 이제 그래도 해를 거듭해 오면서, 어떠셨는지.
5년 차가 되는 거죠? 맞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아, 네. 아, 네. 사실 신학교의 생활은 이게 딱 정리가 되는데 사제 생활은 이제 딱 만 4년을 이제 하게 되는 거잖아요.
네. 네네네.
제가 2월 3일에 사제품을 받았으니까 돌아온 2월 3일이 이제 딱 만 4주년이 되는 건데,
네. 맞아요.
이렇게 딱 이렇게 정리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정리는 잘 안 되지만 그냥 제 그냥 느낌, 그냥 떠오르는 느낌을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2월 3일에 사제 서품을 받았잖아요.
네. 맞아.
받고 2월 5일에 첫 미사를 봉헌하고, 그 다음에 2월
네. 네. 발렌타인데이 날.
14일에 발렌타인데이 때 2017년 처음으로 이제 간 본당이 도봉구에 위치한 창오동 본당이었어요.
<laughs> 네. 네.
창오동 본당이었는데, 그 본당은 새 신부로서 이렇게 간 경우는 15년 만인가 그랬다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요. 되게 환영받았겠다.
네, 그래서 사람들이 막 신자분들이 매우 신기하게 보셨어요.
젊은 박보검 신부님이 나타났다고 얼마나 좋아했을까? 곧 거짓인 게 밝혀졌겠지만.
그러니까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어쨌든 매우 신기하게 바라보셨을 때 아직도 기억나요.
아, 그렇구나.
<laughs> 그 눈빛이 매우 사람들 볼 때 신기하게 바라볼 때 있잖아요.
네.
그 눈빛이었어요.
네네. 그러니까, 어머어머어머, 세사제가 저런 거구나.
그래서 <laughs> 저를 매우 신기하게 바라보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도 신기했었어요.
사랑 많이 받으셨겠네요.
아, 그렇죠.
네.
아무래도 사실 이제 서품 받지만 사실 사제로서 생활 이제 시작하는 거잖아요.
네네.
뭐 아는 게 있어야죠.
네, 그렇구나.
<laughs> 모든 것이 그냥 하면서 부딪히면서 배우는 그런 거겠죠.
예. 네네네. 네.
그래서 네, 뭐든지 새로웠죠. 그래서 첫 해는 뭐든지 새로웠던 것 같아요.
아, 네네.
그래서 그렇죠. 교우분들 만나는 것도 새로웠고 단체에서 이렇게 뭔가 함께하는 것도 그렇죠.
네.
모든 게 어쨌든 새로워.
음, 음.
그래서 마치 우리 그 어린이들 자라면서 마치 스폰지 흡수하듯이 빨아들인다고 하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응, 어, 맞아요.
맞아요.
빨아들이지. 그래.
그래서 사실 이제 예를 들면은 뭐 고해성사 드리는 것도
음,
비롯해서 이제 밖에서 이제 장님사 있을 때 사실 어떻게 하는지 모르잖아요.
음, 네네네. 아, 맞아, 맞아.
하면서 배워나가는 것이죠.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마치 그렇게 배우듯이 또 예비신자분들 이제 교리도 처음으로 하는 것이니까 뭐든지 다 이렇게 배워서 했었고, 둘째는 이제 첫 해 이제 한국에 있으니까 조금 더 이제 보완해 나가는 그런 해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맞아. 네, 네, 네네네. 아, 그랬구나. 아,
그래서 아직도 기억나는 것은 첫 해에 이제 사실 제 사제관이 성당 밖에 있었어요.
네. 아, 그러셨군요. 어.
한 3분 정도 거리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식사 때마다 이제 성당 이제 사제관 가서 이제 식사를 했는데, 주방에 가서 식사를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든 생각이, 아, 나는 언제 이 1년을 다 이제 끝내지?
네네네. 네. 예, 예. 어,
그래서 만 1년 이상 되신 분은 다 너무나 선배신 분이 더 위대하게 느껴지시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
아,
그리고 이제 둘째가 이제 돼서 조금 더 이제 첫 해 그런 것들 조금 더 이제 가다듬어 나가는 그런 시간이었고, 그런데 제가 이제 둘째 해가 됐으면 이제 저 1년 후배 신부님들이 이제 또 이제 서품을 받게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맞아, 맞아, 맞아.
그럼 제가 이제 새 신부가 이제 더 이상 아닌 거예요.
네. 헌신부?
그렇죠. 헌신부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때 마음이 어땠는지 아세요?
어, 슬프셨을 것 같아.
맞아요. 조금 약간 상실감?
어, 상실감.
우리 소개할 때 그 새, 너무 전 좋은 느낌인 것 같아요.
응, 응. 그랬구나.
새댁, 그럴 때도 그 새, 그래서 우리 이제 새내기 할 때도 그 새, 그러니까 새가 주는 그 느낌이 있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음, 네, 네, 네.
풋풋한, 참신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 아, 새 신부 이제 안 되고 헌신부 된다고 하니까 너무 이제 슬펐어요.
예. 어, <laughs> 어, 음.
그래서 저 스스로 이런 마음을 먹었어요. 마음만은 늘 새 신부.
그렇죠. 마음 많은 새 신부에다가 실제로 해를 거듭하면서 연륜에서 오는 넉넉함, 여유로움, 지혜로움 그런 것들이 있지 않을까요?
네네네. 네. 아, 그게 있으면 참 좋겠네. 그러면 참 좋겠죠.
또 신부님?
그럼 참 좋겠죠?
무르익어 가고 있습니다.
아, 그럴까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
아, 그랬구나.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둘째까지 해서 이제 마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2월, 즉 2019년 2월 12일이 된 것이죠.
예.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본당, 그래서 이제 그 전 주일이 이제 2월 10일이 마지막 주일 미사였는데,
네.
사실 제가 좀 눈물 안 흘릴 줄 알았어요.
네.
안 흘릴 줄 알았는데, 사실 그 전 토요일에 어린이미사 때 울질 않았어요. 중고등 미사 때도 눈물 안 흘리고, 교정미사 때도 안 흘렸어요.
그러게. 네.
그런데 중고등부 선생님들 중에 어떤 분이 청년미사 때 제발 눈물을 흘려 기도를 했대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 하도 안 울어가지고.
그래서 청년미사 때 저도 모르게 눈물이 막 나오더라고요.
네.
네, 그랬던 적이 있었고, 마지막으로 2월 12일 오전 10시 미사 봉헌하는데 그때는 입당할 때부터 눈물이 났어요.
네. 어,
그래서 이렇게, 그렇죠. 미사를 봉헌하기 쉽지 않을 정도로 눈물을 많이 흘렸었는데, 그리고 교우분들과 이제 눈물로 이제 작별을 하고 두 번째 본당으로 응암동 본당에 오게 됐죠.
음. 네, 우리 본당에 오셨군요.
아, 그렇죠. 그래서 사실 저는 첫 본당을 이제 마치면서 어떤 느낌이 있었냐면은, 하늘나라는 밭에 심겨진 보물과 같다는 예수님 말씀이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아, 본당 공동체야말로 하늘에 심겨진 그 보물이구나.
네.
그 거의 끝나갈, 첫 본당 거의 끝나갈 때 그 말씀을 조금 알게 됐어요.
네.
그래서 두 번째 본당 가게 됐을 때 너무 행복했어요.
네. 네.
보물이 묻혀져 있는 곳을 가니까.
아,
그래서 너무 행복했고,
보물 많이 찾으셨어요? 2년 동안. <laughs>
이렇게 조금 헤매긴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응.
그래서 이제 2월 12일에 응암동 본당 왔죠.
네.
그래서 교우분들 아주 환하게 이렇게 맞이해주셨고, 그래서 아주 좋은 느낌이었고, 그래서 이제 2월 10일부터 이제 우리 응암동 본당 공동체에 진행했는데, 인상적인 장면 중에 하나는 제가 이제 2월에 와서 3월에 이제 환경분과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 어린이들, 주일학교 학생들, 그리고 중고등부 주일학교 학생들, 그리고 청년 여러분과 함께 사제관 정원에 포도나무 심고, 앵도나무, 그리고 매실나무 심은 게 기억이 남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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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 포도나무 심으면서 나는 포도나무요
나무요, 너희는 가지로다.
너희는 가지로다, 이 노래 부르면서 심었던 게 기억에 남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초등부 영상에서 만들면서 사진 많이 봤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때 저도 기억나요. 그래서 포도나무 심었던 게 기억 남고 등등이 있는데, 그런데 우리 같이 기억하겠지만 첫 해에는 우리 리모델링이 있었어요.
맞아요.
리모델링이 있었고, 그래서 거의 이제 11월 말 정도에 이제 12월 초 정도에 이제 끝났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사이에 이제 사실 공간이 없었잖아요.
네.
함께 할 수 있는 우리 공간이 없어갖고 미사만 겨우겨우 간신히 하고, 우리 헤어칠도 없어갖고 막 컨테이너 미사도 하고 등등 매우 제한된 상태에서 이렇게 청년분들과도 이렇게 만남을 이어갔는데, 둘째는 네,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이제 2월 말부터 코로나19가 이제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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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특히 둘째는 더더욱 이제 청년분들과 함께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매우 제한됐고, 특히 네, 물론 이제 여름에 잠깐 우리가 만나기도 하고 그랬긴 했지만 어쨌든 전반적으로 함께하기는 어려운 상황에서 네, 든 생각이 사실 이제 둘째에 어떤 생각이 들었었냐면은, 첫째를 이제 돌아보면서 제가 좀 더 할 수 있었는데 더 청년분들 함께 할 수 있었는데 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음,
그래서 좀 이렇게 뉘우치는 마음도 들었고, 후회가 되기도 했고, 그래서 둘째 좀 더 이런 것들을 어떤 의미에서는 만회해보고 싶었어요.
그러셨구나.
근데 이 코로나19가 있었고 또 어떻게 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었고, 다행스럽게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잘 지지해 주시고 도와주셨기 때문에 청년분들과 우리 영상으로 이제 만나는 시간을 이어갔죠.
네. 음,
그래서 청년분들 한 분 한 분과 함께, 물론 다 모든 청년분들과 함께 하고 싶었지만 이렇게 시간상 다 함께 할 수는 없었지만 어쨌든 그래도 한 분 한 분과 하려고 했었고, 그 만남을 통해서 이렇게 또 영상을 통해서 만나려고 했던 그 시간들이 참 이렇게 소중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이렇게 사제로서의 이제 삶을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응암동 본당의 두 번째 해도 그렇게 보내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저도 이제 1월을 이제 보내게 맞이하게 되는 새 해가 바뀌어서 1월을 맞이하게 되는데, 그러면서 드는 생각은, 조금씩 조금씩 저도 이제 사제로서 이제 조금씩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때로는 이 단추를 잘못 이렇게 채워서, 잘못 채우고 다시 이렇게 채우기도 하고, 그러면서 조금씩 이렇게 느리지만 조금씩 이렇게 성장하는 그런 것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우리 청년분들 마음을 이렇게 아프게 해드릴 수 있었을 것 같고, 분명히 그랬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기대가 있었을 텐데 제가 충분히 다 채워드리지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점에 있어서 이 자리를 빌려서 우리 청년분들한테 사과하고 싶고 용서를 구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아마 예정대로라면 이제 2월 3일에 인사명령이 나올 것이고, 그러면 이제 새로운 소임주로 이제 이동하게 될 텐데, 네. 그래서 참 이제 뒤돌아보면은 참 감사한 시간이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우리 청년분들, 또 함께 해주신 우리 청년분들, 그래서 네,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그러면 저 마지막 인사 여기서 그냥 할까요, 수녀님? 어떻게 할까요?
아, 그 강복은 끝나고 해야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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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마지막 인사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우리 청년분들, 네, 그래서 그동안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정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다 못다한 그런 목자로서의 부족했던 부분은 제가 좀 더 이렇게 성찰하고 보완하면서, 다른 교우분들 만날 때 좀 더 이렇게 나은 모습으로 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에피소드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제가 두 번째 본당에 우리 응암동 본당 왔을 때 소문이 들렸대요. 어떤 소문이 들렸냐면은 <laughs> 네, 그래서 그 교우분들 사이에 또 전해지는 게 있나 봐요.
박보검 신부님?
그래서 그 소문을 들으셨대요.
네, 예,
그래서 우리 이제 기다리셨던 분들이 많나 봐요. 그 박보검 신부님 오시기로.
예.
그래서 제가 딱 왔잖아요.
네네네. 네.
<laughs> 근데 이제 폭주했대 그날. <laughs> 그분은 언제 오시냐고.
<laughs>
그래서 제가 듣기로
네.
그 소문 이제 제가 이제 다음 소인지 가면은 또 똑같이 전해질 거래요.
네.
<laughs>
<laughs> 박보검 신부님 온다.
네, 그래가지고 우리만 당할 수는 없지.
<laughs> 그럼 신부님을 만난 사람들이, 우리만 당할 순 없지.
우리만 당할 수 없지.
<laughs>
<laughs> 그런 재미난 이야기를 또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함께했던 시간, 네, 소중하게 저도 기억하겠습니다.
네.
기억하겠고, 네. 그런데 듣자하니 우리 수녀님의 인사 말씀도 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가요? <laughs>
우리 수녀님의 인사 또 따로 듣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 청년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네.
자, 큐!
큐. 우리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제가 우리 청년 영상 찍으면서 처음으로 나타났죠. 갑자기 왜 수녀님이 나타났을까 궁금할 텐데, 소식 들어서 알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뜻하지 않게 이번에 소임 이동을 하게 됐어요.
아, 정말요?
네. <laughs> 신부님 근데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laughs> 제가 소임 이동한다니까 제일 좋아하시더라고요.
정말요?
<laughs> 우리 신부님께서.
아이, 설마요. 설마요, 수녀님.
그렇구나. 네, 그런데 이렇게 1년 만에 가게 돼서 개인적으로는 너무 마음이 아쉬워요.
네.
여러분 코로나 끝나고 다시 만날 날 기다리면서 이렇게 성전을 구석구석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목주기도 했던 기억도 나고.
아우, 우리 수녀님.
네, 그래서 많이 아쉽고 그렇지만 세상에 살면서 저만 아쉽겠어요.
괜찮아요, 수녀님. 네.
이 코로나 때문에 안 된 곳들도 많고 또 오늘 복음 보면은 예수님이 이곳저곳 떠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필요한 곳에 저를 또 부르시는 거니까 기꺼이 갈 마음은 있어요.
그렇죠.
예라고 대답했고, 그쵸. 근데 이제 저는 이럴 때 이동할 때마다 그런 생각을 해요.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남기고 떠나실 때 마음이 어떠셨을까? 내가 이렇게 정성과 사랑을 다 쏟았던 곳을 떠나면서 사람들과 헤어질 때 그게 정말 힘들더라고요. 근데 예수님도 그렇게 이제 사셨으니까 그 길을 따르는 저도 또 이제 이동하게 되는 신부님도 기꺼이 가야 되는 길이 아닐까 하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랑 함께 많이 해주지 못해서 너무 죄송했고, 그래도 이제 영상 하면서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랬어요. 신부님도 되게 열정적으로 해주셨고, 그래서 촬영할 수 있고 편집하면서 신부님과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감사드리고, 이렇게 수도자가 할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 기도 안에서 많이 많이 기억하면서 아마 평생 기도 속에서 사랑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청년 여러분 많이 사랑하고 건강하시고 빨리 코로나 끝나서 성당에 오셔갖고 다시 예수님 만나시면서 잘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수녀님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네, 신부님도 너무 감사했어요.
네, 정말 감사했고, 또 수녀님 앞으로 영육간에 건강하게 새로운 소임지에서도 지금의 모습 잘 간직하시면서 사랑과 또한 정성 잘 나눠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사랑해요.
네, 사랑합니다. 네, 우리 수녀님께서 이동하시게 되셨어요. 그래서
저 웃고 있는 것 봐. <laughs>
<laughs> 그래서 네, 우리 청년 여러분의 마음이 어떠실지 제 마음을 이렇게 미루어 짐작건대 여러분도 <laughs> 그러신 건가요?
같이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면?
<laughs> 그래서 참 정말 뜻하지 않게 우리 수녀님께서 이동하시게 돼서 너무 이렇게 안타까워요. 사실 우리 수녀님께서 원래 우리 보통 그냥 관례대로라면은 1년 정도 더 이렇게 함께 계시고 또 이렇게 우리 본당 신자분들, 특히 우리 청년 여러분들한테 그 사랑과 그 기도 듬뿍 이렇게 더욱더 주셨을 텐데, 이렇게 수녀님께서 이렇게 필요한 소임주로 가시게 되는 거여서, 그래서 또 수녀원의 그런, 에서 이렇게 그런 내적인 상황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 본당에서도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그래서 아쉽게 수녀님께서 이동하시게 되는데, 분명히 주님께서는 우리 수녀님께서 우리 교우분들, 청년 여러분 함께 하려고 하셨던 그 마음을 기억해 주실 것이고, 그 수녀님께서 뿌린 그 좋은 씨앗은 분명히 많은 교우분들의 마음속에, 우리 청년 여러분의 마음속에 자라나서 좋은 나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이제 조만간 이제 새롭게 수녀님 오실 것이고, 또 저도 예정대로 이동하게 되면 새롭게 신부님 오실 텐데, 우리가 아마 그래서 매우 낯설은 상황이 될 것 같아요. 한꺼번에 거의 비슷한 시기 이동하게 돼서 그 점 참 이렇게 우리 청년 여러분께 참 죄송한 마음인데요.
네. 저도 미안하고 죄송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 이런 미안하고 죄송스러운 마음 전합니다. 그렇지만 결국 이 모든 것을 이끌어 주시는 분은 사실 저희가 아닌 것 같아요. 네, 결국 우리 모두를 이끌어 주시는 분은 바로 주님이시죠.
맞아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 청년분들에게 필요한 그러한 좋은 수녀님 또한 좋은 신부님 보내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새로운 여건 안에서 물론 좀 시행착오도 필요하고 시간도 걸리겠지만 우리 청년 여러분께서 지금까지 보여주셨던 그 넓은 마음으로 이렇게 환영해 주시고 환대해 주시고 또한 기도해 주신다면 새로 오시는 수녀님, 신부님 함께 좋은 또 이렇게 공동체 이뤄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모든 것을 안에서 작용하시면서 모든 것을 결국 선으로 이끌어 주시는 우리 하느님께 감사드리며 저 또한 여러분에게 못다한 그것을 기억하면서 기도 중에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모두를 축복해 주시는 주님께 이 영상으로 마지막 방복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우리 본당의 모든 청년분들과 공동체, 그리고 우리 본당 공동체, 그리고 코로나19를 극복하기 위해 쓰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청년 여러분, 그동안 많이 고마웠습니다. 네, 선생님과 함께 마지막 인사 전합니다. 선생님 사랑으로 전해볼까요?
네. 네.
네, 청년 여러분, 사랑합니다.
합니다. 사랑해요.